안녕하십니까, 거미건설 한비호입니다. 오늘은 전기 지중보 관로를 배관을 매립하고 있습니다. 보통 보면 전자에 전기 시공을 할 경우에 외부 등을 단다 싶으면 전부 거미줄처럼 지상권으로 여기저기 그냥 참 정신없죠. 자, 여기가 본관 전기가 총 메인 함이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쪽 건너편 동까지 외부 조명을 하기 위해서 지중보를 개설을 하고, 자, 여기도 참 문이 참 아쉽죠. 여기는 임시로 파이프를 세워서 투광등을 이쪽에 하나, 저 끝에 하나, 안팎으로 주차장을 밤에도 비춰주고 또 반대로 이 마당도 비춰주기 위해서 기둥을 세워서 전기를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쪽은 지금 매설이 됐죠. 그러니까 이쪽에 조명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참 깔끔할 수밖에 없죠. 그냥 보기만 봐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쪽 건물하고 이쪽 건물, 그 다음에 저 건물 두 개가 조명 설치를 하기 위해서, 왜 안정사라고 통영에 있는 사찰 외부 조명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. 아마 우리 이쪽 운정암 같은 경우는 거기보다는 한층 업그레이드 된 조명을 설치하고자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지중보 관로를 깔아서 하게 되면, 선진국은 한 10여 년 전부터 모든 전기를 주택이든 상가든 지중보로 하고 있죠. 아직까지 일본, 우리나라, 아시아권 아직까지 지중보에 대한 깔끔함과 정교함을 아직은 인식을 다 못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날은 상당히 더울 것 같네요. 덥지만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, 오늘 여기가 장비가 좀 이따 도착을 하면 마당 고르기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석분을 깔 예정입니다. 오늘도 거미건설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, 좋은 그림이 나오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